사탄 마귀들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지옥에 가게 만들 아이디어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마귀가 말하기를 다른 것 없습니다. 무조건 사탄 마귀도 없고 지옥도 없고 천국도 없다고 내가 가서 말하겠습니다. 사탄 마귀도 있고 천국도 지옥도 있다는 사람들에게 가서 이 세상에서 살기만 하면 끝나니까 그런 허무한 것들을 믿지 말라고 유혹해버리겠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끝나자 또 다른 마귀가 말하기를 아닙니다. 나는 지옥과 악한 곳은 있는데 천국이란 곳은 전혀 없다고 유혹해서 소망 없는 두려움만 심어주겠습니다. 하고 이야기했습니다. 이때 여러 사탄 마귀들 중에서 가장 나이 많은 사탄이 나와서 말하길 나는 사람들에게 믿기는 하되 천천히 믿으라고, 그리고 믿더라도 바쁘니까 조금씩 천천히 믿어야 한다고 계속 말하면서 기회를 놓치게 하여 그 인생을 망쳐버리겠습니다 했습니다. 이 모든 말을 듣고 사탄의 왕이 지시하기를 도대체 너희들의 실력을 모르니 한 달 동안 가서 해보고 와서 다시 이야기하자 해서 이들이 한 달 만에 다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천국도 지옥도 없고 죽으면 끝이라 하며 유혹했던 마귀는 삼백이십 명을 깨어왔다고 하고 천국은 없다는 말에 꾀임을 받은 사람은 육백오십이 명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차차 믿으라는 꾀임에 넘어간 사람은 셀 수도 없이 많았다고 합니다. 미루는 믿음은 사탄 마귀의 강력한 꾀임입니다. 최고로 교활한 사탄은 기도하지 말라고 하지 않습니다. 믿음을 갖지 말라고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하라 합니다. 그러나 지금 말고 다음에 하자고 합니다. 지금은 바쁘니까, 지금은 때가 아니니까 다음에 시간이 날 때 충분히 많이 하자고 유혹합니다. 사람들은 일상적인 결심을 해도 꼭 월요일부터 또는 다음 달 일 일부터 새해 첫날부터 이렇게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오늘부터, 지금부터 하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즉시 하지 않으면 앞으로도 못합니다. 오늘도 사탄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미루는 믿음을 가지도록 유혹합니다. 즉석에서 믿는 믿음, 그것이 대단한 믿음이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이며 우리의 목표를 이룰 수 있는 믿음입니다. 주여, 미루는 믿음이 아닌 즉시 행하는 믿음이 충만하게 하소서. 아멘.